실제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튼튼한 박물관이에요. 종이로도 충분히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종이를 이용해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을까요? 것이 오늘의 미션이에요. 여러분이 종이 기둥을 다 만들면 교실 앞으로 나와 장치 가운데에 있는 기둥 사이에 꽂아 넣어야 해요. 그런 다음 선생님이 원형의 나무 바벨을 여러분이 만든 종이 기둥 위에 올려놓을 거고요. 나무 바벨은 종이 기둥이 부서질 때까지 올려놓을 거예요.
네, 오, 아주 아주 튼튼해요, 여러분. 10개 다 올렸나요?
야, 근데 이거 약간 삐뚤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은
중간에 잡아주면 돼요. 삐뚤어지는 건 괜찮아요, 여러분.
와, 쟤들 진짜 튼튼해. 맞아.
옆으로 기울였는데, 조금 잠깐만요.
다 올릴까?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잠깐만. 이 기둥 다시 한번.
망가진 선생님, 이건 망가진 게 아니야.
잠깐만요. 오, 네모 모양이 나왔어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넷. 오, 좋아요, 좋아요. 다섯.
야,
자,
야, 구겨졌어요. 뭐야? 이거 만들어야 돼.
자, 손 한번 놔보세요.
선생님, 아, 여기는 기둥이 너무 안 튼튼한 거 아니야?
여기 한번 볼게요.
야, 중심이 안 맞아.
오, 튼튼해?
얘는 좀 있고.
놔주세요. 하나, 둘. 오, 아주 아주 튼튼해요, 여러분. 오, 기울이지도 않고요.
아,
순식간에 10개를 모두 다 올렸어요. 우와, 자, 우리 판다팀 거 한번 볼게요. 기둥이 크게 만들었고요. 아주 아주 튼튼한 종이 기둥이 나왔어요. 자, 우리 판다팀도 미션 성공입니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거 뛰어.
자, 천천히 넣어볼게요. 지금 옆으로 기울어지고 있어요. 10개 전부 다 올라왔나요? 자, 순식간에 10개, 닿지 않았고요. 나무 바벨이 우리 네모에 닿지 않았어요. 천천히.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야, 비켜봐, 혜영아.
하나,
우리 안 보여.
셋, 친구들 안 천천히
자, 한 개씩 아니야.
한 개씩입니다. 한 개씩 넣어주세요.
하나씩 한 개씩.
이제 두 개만 남았네요. 두 개만. 오, 아주 아주 튼튼해요. 자, 우리 10개의 나무 바벨이 모두 올라. 오, 좋아요. 여기 나무 바벨이 나무에 닿지 않았고요. 기둥이 아주 아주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천천히 넣어보세요. 하나씩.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오! 자, 한번 보세요. 얼마나 튼튼하게 만들어요.
와.
오, 아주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요.
어! 끝!
우와, 10개가 모두 올라갔습니다.
우리랑 똑같으다.
자, 기둥이 잘 버텨주고 있나요?
네.